지금 제가 멀쩡한 옷에 일부러 구멍을 내고 있습니다. 아깝네요. 한 번도 안 입은 옷인데요. 그래도 컨텐츠를 위해서 과감하게 확 뜯어버렸습니다. 작년에 구멍난 옷을 수선 테이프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수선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조회수가 무려 90만 회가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너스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 영상에서는 수선 테이프도 필요하고 심지도 필요했었죠. 오늘 영상에서는 좀 더 간편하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티셔츠를 뒤집어 주시고요. 실밥을 정리하세요. 구멍이 크다면 약간 당겨서 오므려 주세요. 열 전사지입니다. 목 늘어난 티셔츠 수선할 때 사용했었죠? 사실 원래 사용하려고 했던 게 바로 이 용도였어요. 열 전사지를 구멍 크기에 맞게 잘라주세요. 대충 잘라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보이지 않는 안쪽이잖아요. 반짝반짝한 비닐 부분이 위로 오게 놔줍니다. 다림질. 금방 달라붙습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열이 어느 정도 식은 상태에서 비닐을 떼주세요. 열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떼게 된다면 깔끔한 작업이 되지 않아요. 짜자잔! 잘 붙었습니다. 다시 뒤집어주세요. 지저분한 실밥을 정리해주세요. 다림질. 탄력이 있어서 잡아당겨도 늘어납니다. 자, 어때요? 이 정도면 대박이지 않나요? 세탁을 하면은 떨어질 것 같다는 의견이 많으셨어요. 과연 그럴까요? 세탁을 돌려보겠습니다. 세탁 후에도 아주 잘 붙어 있습니다. 까끌까끌한 느낌도 전혀 없고요. 원래대로라면 하루가 지난 뒤 세탁을 권장합니다. 그럼 더 튼튼하겠죠?
이 방법은요, 면 티셔츠뿐만이 아니라 잠바, 가방, 신발 여러 가지로 응용이 가능하니까요. 상상력을 발휘해 보셔서 한번 적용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칠빵!